요즘에 김 많이 먹을 철이죠? 겨울에 김 많이 먹을 철이니까 시원한 김국 탈 거예요. 그리고 하기는 굉장히 쉬워요. 이거는 타는 거는 쉽고요. 맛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게 한번 김국 한번 타볼게요. 이렇게 구워주시면 돼요. 김은 다 돼요. 파래김도 되고요. 돌김도 되고요. 김은 다 하셔도 돼요. 이렇게 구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파르스름하게 이렇게 구워졌죠. 이러면 다 구워진 건데요. 이건 파래김이라 약간 파르스름하거든요. 구워놓으면. 이래도 잘 모르시겠으면 여기를 한번 뜯어보세요. 뜯어서 이렇게 바살트려 보시면 이 부서지면 되는 거예요. 고춧가루는 매운 걸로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 김을 이렇게 부숴 넣으시면 돼요. 이 김국은요, 타놓으면 진짜 맛있어요. 술을 먹고요, 그 다음날 숙취 때문에 고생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해갖고 타서 드시면 숙취 해소가 싹 돼요. 이거는요, 양념이 많이 들어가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양념을 조금씩 넣었어요, 제가. 근데 그래야 맛있어요. 갈은깨예요. 참기름도 많이 넣지 마세요. 본연의 맛을 즐겨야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상큼하고 시원하고요. 바다내음이 무침 풍기면서 너무너무 맛있네요. 김으로 꼭 이렇게 한번 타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이건. 술 드시고 숙취 때문에 고생하실 때 이거 한 그릇 타서 드시면 쭉 들이키시면 진짜 속이 싹 풀리고 너무너무 좋아요. 맛도 있고요. 식사하실 때 드셔도 맛있어요. 김은요, 단백질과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해서 노화를 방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며 면역력을 향상시킨다 하니 겨울에 김 많이 먹을 철이니까 이렇게 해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